이 쓰레기 도대체 어떻게 버려? 아우, 짜증나. 어떻게, 이거 보이지도 않고 앞에. 아우, 짜증나, 이거. 나에게는 휴대용 박스 손잡이가 있었지. 자, 여기다 놓고. 와, 너무 편하다, 이거. 이거는 손잡이도 없고, 그리고 너무 더러워서 잡기도 힘들 것 같은데, 어디 한번 잡아볼까요? 이런 것도? 볼게요. 헉! 와, 이거 완전 진짜 그냥 너무 편해요. 쓰는 게. 진짜 환경미화원 분들이나 무슨 택배 하시는 분들한테는 최고일 것 같아요. 와, 이것도 제가 들다니. 저 힘이 좋은 거 아닙니다. 이거 휴박손 덕분이에요. 지금까지 써봤는데 되게 쓸모 있죠. 그것을 갖다가 하나 더 있어요. 되게 기대해 보세요. 자, 여러분들 맨날 이거 뜯을 때 스카치 테이프 안 뜯어지잖아요. 이거면 간단해요. 보셨어요?
<gasps> 네.
완전 그냥 옆에다 놓고 한 번만 앞으로.
<gasps>
어? 옆에다 놓고 한 번만 앞으로. 이렇게 됐어요.
와우.
간단하죠? 지금까지 여러분들 제가 쓰시는 거 보셨죠? 이 손잡이가 없는 상자라서 들기 불편하고, 그 다음에 못이나 무거운 거 있으실 때 이게 너무 저한테는 되게 쓸모가 있었습니다. 택배 짐칸이나 마트대에 붙여서 보관할 수 있고요. 간단하게 청소차에도 부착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환경 미화원 분들에게도 너무 쓸모가 있을 것 같습니다. 무거운 짐도 어르신들한테 부담이 없고 박스 쓰레기도 한 번에 버릴 수 있어서 너무 좋네요. 지금까지 제가 이렇게 써보니까 무거운 짐이나 그리고 위험한 거를 이렇게 붙여서 사용하신 후에는 아무데나 이렇게 착 붙는 거 얼마나 편한지 모르겠습니다. 네, 여러분 제가 오늘 써보니까 너무 편해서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